어, 지금 시즌에 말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겸사겸사. 어, 저는 뭘 하고 싶냐면요. 천문학을 공부를 하고 싶어요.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그 옛날 영상을 내려보시면은 그 연세대 천문학과 가자! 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 <laughs> 아이씨, 얼굴이 미쳤네. 제가 보강 좀 하고 올게요. 잠깐만. 얘 평생 저한테 남는다고요. 어때요? 됐어요? 죄송합니다. 제가 모델을 많이 쓰고 삼수니까 이해해주세요. 네. 오, 야, 이거 각도 좋은데? 좋죠? 아, 뭐 대충 보세요. 아, 뭐 매번 보시던 분들이니까 괜찮죠? 하, 그래서 저는 천문학 공부하고 싶은데 어, 그 어디를 가고 싶냐면 정확히 서울대학교 물리천문학과 천문학 전공을 하고 싶습니다. 그 학교 학과를 가고 싶습니다. 아, 물론 성, 지금 성적은 삼 등급 딸이에요. 근데 지금 어, 수능 백 일도 안 남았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냥 목표다? 네. 사실 천문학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가고 싶다. 뭐 얘기해주면 긴데 그냥 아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그 제가 그건데 제 무덤을 파는 건데 원래 과거 준비를 중삼 때 살짝 했는데 중삼 전에도 했었나? 어쨌든 간에 중딩 때, 그 다음에 고딩 때는 확실히 그 천문을 진로 잡아가지고 천문 동아리도 만들고 그랬거든요. 원래는 남 따라 한 거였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재밌어져가지고 막 블랙홀이나 뭐 암흑물질이나 뭐 차원이나 뭐 그런 식으로 기하적으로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고 뭐 블랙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고 해서 더 알아보고 싶, 아직 미지의 영역이 많은 자연과학 분야 중에 하나라서 근데 메이저적으로 제가 다가갈 수 있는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아 이거 탐구하면 진짜 재밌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천문학과를 지망을 했었는데 고삼 때 제가 내신을 버렸죠. 네, 버렸다고 봐야죠. 그 정도면. 그래서 그렇게 나오고 좀 어려운 성적대가 나오고 재수를 하게 되니까 그리고 부모님들도 그게 돈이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저 살짝은 좀 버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네, 그 카이티비 이창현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분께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좀 생각을 해보라고 해서 저는 좀 천문학을 좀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해서 제 인생이 한 뭐 최소 사 년이라고 치면은 오분의 일이잖아요. 그게 천문학을 목표로 하고 살아왔는데 계속 몇십 년 동안 하고 살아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아, 물론 돈도 있긴 한데 돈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천문학을 대학 가서 공부하는 건 지금밖에 없, 지금뿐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니 돈은 진짜 어떤 걸로든 벌 수가 있잖아요. 하다못해 뭐 뭐 당장 눈앞에 보인, 당장 생각만 해도 되게 많은데 저도 되게 좀 다재다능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어 뭔가를 좀 익혀두면은 중간에 이상한 느낌이라서. 아, 재수없어! 감사합니다. 전 삼수대. <laughs> 중간에 뭐 이렇게 해서 서울대를 굳이 하고 싶은 이유는 그 여기 책에 있나? 그 블랙홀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. 그 하고 싶다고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책을 쓰신 분이 우종학 교수님인데 그분이 서울대에 계셔가지고 그래서 그분 덕에 뭐 블랙홀 관련 수업도 개강되고 해가지고 그분이 거의 블랙홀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았어요. 저도 몇 년 전에 본 거라서 정확한 기억은 안 나고 기분이 여태까지 서울대 계신지 모르겠는데 계실 것 같아요. <laughs> 방금 말해줬으면 안 되는데. 어쨌든 간에 어 그리고 그 서울대는 다른 학교들과 관련 계약학과 이런 게 없잖아요. 왜냐면 그 학문적으로 그 대학에서 진짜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대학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취업하는 거 말고 그 학문을 좀 더 탐구하는 그런 느낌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, 진짜 그렇게 저도 탐구를 해보고 싶다. 그렇게 천문학과에 가서 진하게. 근데 자꾸 저의 다른 생각에서 돈은? 돈은 안 벌어? <laughs> 약간 이렇게 하시는데 그리고 너가 서울대라고 하시는데 뭐 해봐야죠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까봐야 아는 거 아닙니까? 아무리 여러분도 가차 해보셨잖아요. 가차 확률 십 퍼센트여도 까보기 전에 될지 안 될지 어떻게 합니까? 그죠? 계속 안 나왔어! 근데 그거랑 독립시행이잖아요. 아, 그래도 여러분들 다 꿈을 크게 가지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못마땅해! 네가 어떻게 해! 여러분도 꿈을 크게 가지십시오. 난 못해! 안 돼! 가차가 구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뭐 삼십 퍼센트든 뭐 설사 칠십 퍼센트라도 실패할 수도 있고 뭐 십오 퍼센트라 해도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어, 해보기 전에 어떻게 알아요? 해봐요. 지금 나이 아니면 언제 해봅니까? 아, 남들이 뭐라고 아, 그 남이 제 자서전에 얼마나 영향을 줄 것 같아요. 아, 지금 뭐 부모님이 계신다 쳐요. 부모님이랑 부모님 말을 듣는다고 해서 내 그 평생이 좋아집니까? 뭐, 뭐 저랑 되게 가까운 뭐 친구, 뭐 연인의 말을 듣는다고 해서 그게 저한테 되게 직업이라는 게 저의 영, 인생에 되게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치는 건데 그거를 남의 뜻대로 하기에는 제 삶이 아니잖아요. 하하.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천문학과를 지망하려고 합니다. 누가 뭐라 하는? 네. 어, 네, 근데 지금 공부를 그러면 얼마나 잘 하고 있냐? 그래서 그 지표는 사실 잘 내일이나 구평이나 뭐 어쨌든 까봐야 되는 건 수능이니까 그런 건데 글쎄요. 살짝 중간 점검이랄까 그걸 해보면은 대충 뭐 저번 칠월 사월 모의고사에는 시립대 정도가 나오긴 했는데 근데 그거는 너무 물이어가지고 제가 운이 좋았어요. 운이 좋고 되게 쉽게 나왔고, 예, 진짜 쉽게 나왔어요. 진짜 그랬는데 막 졸라게 쉬웠는데 일 등급 나오고 했어가지고 그걸로는 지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딱 내일이 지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내일과 구월 모의평가 그게 대충 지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대충 뭐 일 등급 두 개, 이 등급 세 개? 뭐 이 정도 나오면은 러셀 그 목동 지점으로 제가 옮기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여기까지 왜 말하는 거야? 어쨌든 뭐 방언 터진 게 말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말할 사람이 없어요. 아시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안경 쓰고 아침 여섯 시 십 분에 나가서 열 시 이렇게 돌아오는데 누구랑 말하겠습니까, 여러분? 네? 봐주세요. 그리고 미래 보고 있는 나야. 거긴 어때? 행복하니? 내가 원하던 꿈을 이뤘니? 꿈을 이루지 못했더라도 막 너무 슬퍼하지 말고 이렇게 말한 게 좀 부끄러울 수도 있어도, 아니 물론 부끄러울 수도 있어. 아니면 이게 자랑스러울 수도 있겠지. 근데 과거는 중요하지 않고 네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나갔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살짝 갓생의 느낌을 뭐 남들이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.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. 왜냐면 중간중간에 살짝 빈 그게 있으니까. 근데도 어떻게 이걸 했냐라고 이게 들려면 이게 그냥 당연하게 느껴질 때까지 반복을 하시면 된달까? 그리고 약간 남들에게 만드는 내 이미지? 약간 내가 스스로 자승자박? 내가 규칙을 만들어서 거기 안에 들어가기? 근데 그걸 당연하게 여기기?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바라지 말기? 그냥 당연히 뭐 머리가 흘러내린다? 머리를 넘긴다? 이거에 대해서 보상? 이런 걸 딱 안 바라잖아. 그러니까 되게 뭔가 당연한 것처럼. 당연? 당연. 그러니까 남들이 당연하지 생각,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것들을 당연하게 이렇게 습관화하면은 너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. 설사 뭐 네가 서울대를 못 갔다 하더라도 너는 여전히 주현진이고 너는 여전히 성공 가능성이 누구보다 풍부하니까 누구보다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아부하자면 그렇다는 거. <laughs> 근데 뭐 내가 봐도 나는 뭐 나, 나쁘지 않다고 봐. 응. 뭐 여러 가지 지금 약간 음, 부정적인 생각들이 떠오르긴 한데 그래서 좀 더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고 살짝 좀 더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좀 더 어, 머리를 좀 더 훈련시키는 능력을 하면은 그래도 뭘 하든 간에 평타 이상은 치지 않을까? 평, 평타에서 중타 이, 어, 이상? 그러니까 상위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소득인지 뭔지 모르겠어. 근데 나는 지금 천문학을 하고 싶어. 근데 하고 싶어! 이건 아니고 저는 천문학을 향해 가고 있는 거죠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.
뭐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살짝 제 인생 중에 가장 열심히. 그러게요. 이게 왜 열심히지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나 진짜 열심히 살았어. 열네 시간 밥도 안 먹고. 아! 어, 나 이러, 이렇게 못하지. 왜냐면 난 열심히 사니까. 이렇게 하는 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아 뭐 뭐 열두 시간밖에 못하긴 했는데 뭐 집중력도 괜찮았고 실행한 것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 끝냈고 밀린 것도 없고 뭐 집중도 잘했고 이 정도면 괜찮네. 약간 이걸로 계속 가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. 내가 할 수 있는 집중력이 한 팔십 퍼센트? 이 정도 끌어내서 계속 이렇게 가는 것 같아. 지금 상태는. 그거를 살짝 넘는다. 약간 백 퍼센트를 이번 주는 살짝 넘었거든. 왜냐면은 그 좀, 어, 뭐였지? 기억 안 나. 지금 그래서 살짝 거의 안 쉬고 밥도 안 먹고 저녁 안 먹고 이렇게 살짝 절 빡세게 살짝 가고 이러는데 열네 시간 좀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수요일 뭐 수요일쯤 화요일쯤만 돼도 힘들거든. 물론 운동 그 비타민 다 챙겼을 때도. 그러니까 충분히 내가 매일매일 할 수 있겠다. 아, 이 정도면 뭐 그러니까 삼키기 조금 힘들긴 한데 뭐, 아, 뭐 어디 됐으니까 아, 이렇게 살짝 좀 버겁지만 좀 삼킬 수 있는 정도, 매일매일 삼킬 수 있는 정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 그렇게 지속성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짜증도 안 나, 이제 이렇게 하면은. 어. 중간중간에 단 거 좀 먹어주고 하면은 괜찮습니다. 예. 근데 뭐 이게 뭐 얼마나 근데 뭐 이게 뭐 깨질 수는 있겠지. 근데 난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쉬운 것 같아. 한 뭐 열두 시간, 뭐 많으면 열세 시간 뭐 이렇게 해주고, 뭐 형광 있는 한 열한 시간까지 이렇게 당겨질 수도 있고. 그래서 열한 시간과 열세 시간 이렇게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오 분 정도만 쉬고 밥도 좀 빨리 먹고, 어, 밥도 한 십 분 정도, 십 분, 십오 분 안에 먹어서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공부 이렇게 하고, 살짝 어, 너무 졸린다 싶으면은 음, 지 옆에서 하고, 뭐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서울대 천문학과를 내가 갔으면 좋겠는데 나는 지금 나도 괜찮은 것 같아. 응? 삼수가 괜찮은 건 아니고 올해 끝내길 바래. 너가 어떤 상황이든 난 조현정이니까 그때 나를 내가 응원할게. 안녕, 고문입니다. 맛있게 밥 먹으면 좀 기분이 나아질 거야. 초콜릿 같은 거. 아니면 초코 미니멜트. <laughs> 안녕. 수고해. 사랑해. 안녕.